안녕하세요. 저는 무비히어로즈 3기 윤아진입니다. 이번 무비히어로즈 캠페인 활동을 하면서 고백할 것들이 있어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무비히어로 캠페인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영화 산업을 지키고 온라인 불법 다운로드를 근절하고 합법 유통을 촉진하는 캠페인입니다. 저는 이번에 무비히어로즈 3기로 뽑힌 후에 무비히어로 캠페인 활동을 하면서 안 죄송했던 것들을 고백하려 합니다. 첫 번째로, 저번 주에 친구가 집에서 영화 보자고 불러서 제가 갔는데 영화를 토렌트로 다운받고 있는 모습을 보고 제가 영화도 삭제하고 토렌트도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친구한테 불법 다운로드 하지 말라고 친구 휴대폰을 던진 것을, 참고로 제가 제 인생 최고로 가장 푹신한 소파에 던진 것에 저는 안 죄송합니다. 불법 다운로드는 절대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제가 무비히어로즈에 선발되기 전의 이야기인데요. 그때도 저는 영화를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인스타그램을 보는데 타임라인에 영화 장면을 사진 찍어 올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거 종종 올라오는데 제가 아주 심기가 불편해가지고 그냥 영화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신고했습니다. 저는 전혀 절대로 완전 너무 안 죄송합니다. 만약 영화를 불법 촬영하는 사람들은 자기 사생활이 불법 촬영당한다고 생각해도 기분이 좋을까요? 세 번째로, 전 엊그제 동생이 웹하드에서 제휴 표시가 없는 영화를 다운받고 있는 걸 봤는데 동생이 잠깐 방에서 나간 사이에 다운받은 영화를 삭제하고 웹하드 제휴 파일을 다운받았습니다. 뭐 덕분에 동생의 포인트가 바닥났지만 전 전혀 안 죄송합니다. 왜냐면 불법 다운로드로 인생 망칠 뻔한 동생을 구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동생에게 무비히어로 캠페인에서 제작한 웹하드 제휴 관련 영상을 보여주고 합법 플랫폼 가입을 시켰습니다. 아, 물론 동생 돈으로요. 마지막으로 무비히어로즈 3기에 선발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일어났던 일인데요. 전 외부에 일이 있어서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는 중이었습니다. 근데 제 옆자리 분이 불법 스트리밍을 하시는 걸 제가 봤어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무비히어로즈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옆으로 이렇게 살짝 틀어서 보여드렸습니다. 물론 지하철이니까 이어폰 끼고 눈치를 드렸죠. 근데 그분이 갑자기 저를 한번 이렇게 째려보시더라고요.
뭐 그래도 전 전혀 쫄지 않았습니다. 뭐 그러시더니 영화를 끄시고 노래를 들으시더라고요. 뭐 그분의 영화를 보는 즐거운 시간은 없앴지만 불법 스트리밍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전혀 안 죄송합니다. 저는 무비 히어로즈로서 그리고 영화를 좋아하는 한 명의 사람으로서 불법 저작물 영화와 유통을 근절하기 위한 안 죄송할 짓을 계속할 것입니다. 영화는 결제해서 보세요. 우리 영화를 지키는 무비 히어로가 되기 위해서는 합법 플랫폼에서 영화를 보는 것이 그 첫걸음입니다. 더욱 자세히 알고 싶다면 무비히어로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 캠페인에 대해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무비히어로 SNS에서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 꼭꼭 팔로우들 많이들 해주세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국민 모두가 안 죄송한 무비 히어로가 되기를 바라면서 무비히어로 캠페인은 계속 진행됩니다. 저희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무비히어로 하세요.